오케이.
야, 어, 그치, 그치.
자, 빨리 깔고. 움직이지 마. 판은 움직이지 말고 해야 돼.
한 움직임 말고.
네.
야,
그냥 대충 얇은 걸로 해가지고
그렇지.
세기의 대결.
그, 다 됐다. 범준이 엄청 어렸네.
알까기 챔피언 결정전.
범준이 엄청 어렸다 이거.
이천십오 년.
어디?
사진 사진. 완전 애기네.
하나 더 놔야지.
하나
진짜
자, 제가 먼저 해.
네, 제가 먼저 할게요.
아이고, 하나 남았네.
아, 다 쓸어버렸는데.
뭐 어렵냐? 네? 그, 어, 진짜. 와, 와, 와,
너무 세게 하면 튀어, 튕겨나가잖아.
살살 해야지 뭐.
어, 안, 안, 안 튕겨나가게 해야지. 아! 튕겨나갔다. 밑에 하나 받쳐줘.
와,
깜짝이 나갔네.
구십육 년?
죽었다.
먼저치기.
어? 어? 세 개 뭐야? 세 개 뭐야 이거야?
일 타 삼 피.
일단 삼 피해?
네.
어, 내가 세, 어, 그러면
너 갑자기 확 불리해졌는데? <laughs>
육 대 삼이네, 육 대 삼, 육 대 삼이네. 육 대 삼이면 불리해, 내가?
불리하지, 수적으로.
네.
세 개가 남았는데, 자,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?
이타, 이타 치면 어떻게 해, 내가?
어?
이타 치면 어떻게 돼요?
이따 치는 거지, 뭐. 자, 제 두 개를 먼저 먹어봅시다. 아싸, 하나 먹었고.
윤희, 윤희. 헬로, 헬리.
큰일 났다. 아.
큰일 났네. 하나 남았네. 엽. 자, 열심히. 일 타 삼.
이승기,
아유, 얘 끝났겠다, 얘.
이승기,
아싸, 이겼고.
이 대 이다, 이 대 이다.
네, 이 대 일. 첫 게임. 첫 게임은 제가 이겼습니다.